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머니킴입니다. 네. 음, 사월 십삼일 수요일 음, 머니킴 라이브 방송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 미국 증시가 일단 전체적으로 좀 빠졌습니다. 미국 증시가 좀 빠지면서 어, 뭐 다우가 한 영 점 이 퍼센트 빠지고 나스닥도 한 영 점 삼 퍼센트 빠지고 에스앤피도 영 점 삼 퍼센트 좀 빠지면서 유럽 시장도 전체적으로 다 빠지는 흐름이 나왔거든요. 근데 뭐 그렇게 뭐 우려할 만한 그런 하락 추세는 아니고요. 예, 약간 좀 빠진 그런 흐름으로 보여집니다. 자, 제 목소리 잘 들리시면 일 번 한번 눌러보세요. 네, 잘 들리죠? 그래서 어, 뭐 골드도 올라가고 기름값도 올라가고, 음, 환율만 조금 빠지면서, 음, 조금 진행이 됐는데, 일단 전체적으로 글로벌 시장 일단은 하락장이 좀 나왔다라는 것만 좀 알 수 있을 것 같고, 거기에 맞춰서 우리나라 시장도 이제 예상 체결가를 한번 보면은요, 일단 예상 체결가로는 지금 아직은 뭐 콜옵션이 살짝 올라가 있고 풋옵션이 좀 빠지는 흐름이 좀 나오는데, 어, 내일 만기를 앞두고, 어, 오늘쯤에서는 뭐 한번 변동성이 좀 크게 한번 나올 가능성도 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. 원래 이제 만기주에 등락률 차트 한 백 퍼센트짜리가 한번 나오기 마련인데, 일단 이번 주는 안 나왔어요. 그죠? 예, 어제 오늘, 어제 오늘이 아니라 어제 그저께, 그리고 어제도 나오지 않고, <clears throat> 한 뭐 오늘이나 내일쯤 한번 나올 가능성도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. 예상 체결가대로라고 한다면 콜옵션이 소폭 상승하고 풋옵션이 좀 깨지는 흐름이 나오는데, 한번 좀 지켜보도록 할게요. 이번에 중신가가 제가 지금 체크를 못했는데 조금 집중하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이제 저점에서나 이제 한번 마주칠 가격이 있을 수도 있고요. 중신가는 이제 삼백오십이에서 한번 나왔을 것 같긴 한데 제가 이따가 한번 따로 체크를 좀 하겠습니다. 한 만기에 가까워질수록 대칭축보다는 이 점 오공, 그죠? 이 점 오공에 대해서 좀 봐야 되고, 이번 주 만기가 지나면서부터는 다음 주부터 이제, 어, 그냥 기본적인 매매하는 방법, 뭐 시가 매매라든지 이 점 오공 매매라든지 대칭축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심도 있게 교육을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호가가 오히려 삼천육백 개 플러스 호가가 많이 나오네요. 지금은 오히려 호가가 오히려 삼천팔백 개 정도, 삼천구백 개 넘어가죠. 음, 국내 시장은 오히려 상승 쪽으로 갈 가능성도 있습니다. 자, 장 시작 일 분 전 긴장하세요. 계약수 맞춰놓고, 네. 계약수 맞춰놓고, 자, 준비하세요. 장 스타트. 콜옵션 이 점 오공 돌파 나오죠. 이 점 오공 돌파 나오면 무조건 선물 매수. 네. 콜옵션 이 점 오공 돌파 나오죠. 무조건 선물 매수. 네. 이 점 오공 깨면 안 됩니다. 이 점 오공 깨면 바로 선물 매도예요. 이 점 오공 깨면 바로 선물 매도. 아, 호가는 이천 개. 지금 이제 이 점 오공 좀 깨져버리죠. 다시 돌파하는 흐름을 좀 한번 봅시다. 다시 돌파하는 흐름. 일단 풋옵션은 좀 무너졌고요. 양옵션이 지금 이 점 오공으로 정확하게 딱 대항마가 좀 나와 있는 상황이에요. 네. 콜도 이 점 오공, 풋도 이 점 오공 부근에서 좀 놀고 있는데, 일단 콜옵션의 이 점 오공 돌파가 굉장히 조금 나와야 되는 상황인데, 호가가 아까 사천 개 정도까지 갔다가 지금 많이 줄었어요. 개인들 일단 선물 매도 지금 들어가고 있고요. 개인들 선물 매도 들어가고 있고, 콜옵션 매수, 그 다음에 풋 매수. 네. 지금 선물 매도, 그러니까 개인들은 지금 하방 쪽에 많이 몰려 있습니다. 개인들은 하방 쪽에 많이 몰려 있어요. 자, 콜옵션 이 점 오공 돌파 나오죠. 선물 매수 한 차례 들어갑니다. 자, 선물 매수. 자, 조금 더 올라가 줘야 돼요. 일단 풋옵션이 이 점 오공을 좀 깨는 흐름이 좀 나왔어요. 그죠? 이 점 오공을 깨는 흐름이 좀 나왔고, 와장창 무너지고 이제 콜옵션이 더 가야 되는데, 콜옵션이 추가적으로 더 가야 됩니다. 이 점 오공 돌파 나와서, 어, 상대 고점 이 점 육이도 돌파도 나왔고, 대칭축으로 잡을 수 있을 만한 게 지금 딱히 보이지는 않아요. 단순히 지금은 이 점 오공에 선물 호가 삼천 개 이상 넘어갔다라는 거, 요 정도 흐름만 좀 잡아야 돼요. 이익담보도 바로바로 좀 해주시고요. 짧지만 이익담보도 좀 바로바로 해주셔야 됩니다. 콜옵션이 이 점 오공을 안 깨니까 지금 호가도 좀 받쳐주고 있고, 더 갈 가능성은 일단 농후해 보이기는 합니다. 근데 이익담보를 조금 바로바로 좀 해주셔야 돼요. 등락률 차트 좀 바꿔야 되겠네. 등락률 차트는, 어, 삼백오십이랑 삼백오십오를 보면 됩니다. 삼백오십이 콜, 삼백오십오 콜. 네, 이게 이제 정확하겠죠. 자, 양옵션 둘 다 지금 이 점 오공 지금 붕괴하고 있는 상황. 둘 중에 한 놈은 이 점 오공을 무조건 치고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. 만약 여기서 콜옵션이 이 점 오공을 좀 붕괴를 해, 한, 하는 현상이 나와서 좀 빠진다면 오히려 풋옵션이 이제 이 점 오공 돌파가 나올 수 있겠죠.
지금은 압축장인데 완전히 지금 압축 들어가죠. 만기를 앞두고 만기를 앞두고 충분히 더 올라갈 가능성도 좀 있긴 합니다. 일단 시장 압축 장세 나오면서 이제 풋옵션 이 점 오공 치고 올라가죠. 자, 계속 압축이 압축을 좀 거듭하다가 어, 한 방에 더 치고 올라갈 가능성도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직 본 모습이 드러나지 않았어요. 여기서 한 차례 터져야 돼요. 여기서 한 차례 나와줘야 됩니다. 올라가는 거 한번 봅시다. 쭉쭉 올라가라. 더 올라가야 돼요, 지금은. 네. 시장이 많이 올라가 줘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.
옵션이 더 올라갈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데도 지금 살짝 모자라 보이죠. 자, 개인들 품매수가 조금 많이 조금 빠지기는 했어요. 아, 이제 한 차례 올라가나 봅시다. 호가는 삼천사백 개. 호가도 뭐 충분히 괜찮은 호가거든요. 올라가죠. 이익 담보 좀 해주시고요.
이익 담보 좀 해주시고, 남은 물량은 일단 진입단가만 안 깨지면 홀딩, 진입단가 붕괴 시 전량 청산합니다.
완전 쑥 빠져버리죠. 진입단가 깨지면 전량 청산. 자, 다시 한 차례 또 기다리세요. 이 점 오공 또 돌파하는 흐름 나오는지. 다시 또 압축장. 계속해서 올라가는 흐름, 네, 쭉쭉 올라가는 흐름을 좀 잘 봐야 됩니다. 자, 지금 제가, 예, 뭐 이익담보 해놓고 이제 지금 남은 물량 갖고 있는데, 예, 이 녀석 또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. 음, 추가적인 매수도 가능하니까 하시고, 어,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또 만기 전날 이렇게 매매해서 수익을 내는 거를 좀 보여드렸는데, 음, 여러분들 참고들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방송 무료 체험 가능하시니까 아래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음, 자, 무료 체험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꼭 연락 주시고요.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시고 저는 내일 아침 만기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